안녕하세요, 이제입니다. 오늘은 비에스 샤빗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비에스 피벗이 먼저 필요하기 때문에 아직 비에스 피벗이 안되는 분들은 위 링크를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Back pivot과 스탠스가 동일합니다. 발이 십일자로 올라간 상태에서 왼발은 가운데로 이동을 시키고 오른발은 nose 쪽으로 이동을 시킵니다. 이때 toe side edge 쪽이 아니라 heel side edge 쪽으로 발을 살짝 밀어주되 중앙쯤에 위치를 할 수 있게끔 이렇게 스탠스를 잡아줍니다. 잘 안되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진행 방향에서 뒤쪽 대각선 쪽으로 발을 살짝 틀어주면 보드가 원활하게 회전을 하기 때문에 쉽게 back shove-it을 연습할 수 있습니다.
스탠스를 잡은 상태에서 회전을 준비합니다. 보드가 약 사십오 도 회전하면 킥에 있는 발을 toe side 방향으로 밀어줍니다. 이후 보드가 구십 도 회전하면 킥에서 도약하며 landing을 준비합니다. 상체의 경우 회전을 시작하기 전에 시선은 자신의 뒷발, 뒤꿈치를 향합니다. 시선은 고정하고 뒤에 있는 어깨는 가슴 쪽으로 당겨 뒤로 열리지 않도록 합니다. 어깨 열림을 막기 위해서 끝까지 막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Landing 후 어깨는 원래 위치로 돌아와 다음 동작을 준비합니다.